대전 지역 자치구들의 열악한 재정 상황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는데요. 직원 월급도 못 줄 정도로 살림살이가 어려워지자 소모성 경비로 꼽히는 축제가 가장 먼저 된서리를 맞고 있습니다. 문은선 기자입니다.
대전 중구가 올해 대전 칼국수 축제를 포기하고 격년제로 치르기로 했습니다. 이미 1억 원 예산까지 편성해놓고 사업을 취소하는 것은 이례적입니다. 게다가 중구는 지난해 처음 개최한 칼국수 축제가 호응을 얻자 지역 대표 축제로 키울 계획까지 세웠습니다.
내년에 봄에 하는 거로 그렇게 결정을 하면서 올해 예산을 반납해서 조금 더 사회복지 쪽이나 지금 예산을 못 세운 쪽에 활용할 수 있도록.
대전 대덕구도 다음 달로 예정된 동춘당 문화제를 취소하고 축제 예상 9천여만 원을 반납하기로 했고, 서구는 2억 원이 들어가는 프리 페스티벌 규모를 절반으로 줄여 행사를 치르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올해 5개 구청이 축제와 행사성 경비에서 줄인 돈은 12억 원가량. 올봄 세월호 여파로 축제가 취소된 것도 있지만 상당수 열악한 재정 상황을 감안해 허리띠를 졸라맨 결과입니다.
인건비, 경상비 등 절감과 중장기적으로는 동통폐합, 정원 감축 등 자구 노력을 하고 이를 내실 있게 이행되도록 점검할 계획입니다.
대전시는 또 내년에는 외부기관의 5개 자치구에 재정 컨설팅을 의뢰해 자치구 살림살이를 근본적으로 손볼 예정입니다. MBC 뉴스 문은선입니다.